졸업을 하잖아? 그럼 여러분이 갖게 될 수도 있어. 여러분 인생의 최악의 날들. 취직도 안 됐지. 애인은 떠나가지. 그렇다고 절대 이렇게 행동하지 말래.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말래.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명령문이네. 명령문도 하나의 문장이지. 주어 동사 평서문이네. 문장 몇 개? 두 개. 따라서 무슨 사? 접속사. 단 조건이 있어. 이렇게 번역돼야 돼. Like. 보통 우리는 like를 전치사로 많이 생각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엄연히 무슨 사의 기능인 거야? 접속사의 기능인 거지. 그러면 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걸까? 왜냐면 아니거든. 뭐가 아닌데? 비참한 사람이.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에 생략돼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만일 좀 전에 봤던 그 문장을 생략된 부분을 포함해서 완전한 문장으로 다시 써봐라. 이렇게 쓰면 되지. 자, 쓰기 시작해. 자, 여기까지. 다 썼지? 우리는 이미 더 행복하대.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세상에서. 무슨 급? 비교급. 비교급을 꾸밀 때 비교급 앞에 very 쓰면 큰일 나. Very는 비교급이 아니라 원급을 꾸미고 지금처럼 비교급을 꾸밀 때는 a lot. 그리고 a lot은 해석. 그냥 훨씬이라고 번역해주면 돼. 운이 더 좋다? 훨씬 운이 더 좋다. 자, 이렇게 비교급을 꾸미는 1과 바꿔 쓸 수 있는 것. 비교급 꾸밀 때 a lot 말고 뭐 쓸 수 있나? 가장 대표적으로. Much, still, even, far. 전부 다 아까처럼 뭐라고 번역해주면 돼?
훨씬으로 번역해주면 돼. 적어도 우리가 사는 나라는 이런 나라. 우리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나라. 우리의 마음을. Free 뭐요? Free를 가지고 자유롭게 뭐뭐하다. to부정사. 문법 아니고 숙어. 자, 그래서 be free 다음에는 to, ing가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믿지. 모든 사람들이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대우받는다. 대우받는다. 동등하게 대우받는다. 동사를 꾸미네. 부사. 형용사는 동사 못 꾸며. 명사만 꾸미지. 어떻게 동등하게 대우받나? 남성, 여성 구분 없이. 백인, 흑인, 인종 구분 없이. 성과 인종에 근거해서 성과 인종과는 상관없이, 상관없이. 그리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학교 선생님은 여기다가 상관없이에 해당하는 표현으로 unrelated to를 써줄 수도 있어. 괜찮지? 그리고 쌤이 지금부터 관계대명사를 얘기할 거야. 얘하고 얘 때문에. 자, 이미 여러분 알고 있는 거야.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관계대명사는 that이나 which 또는 what이지. 나올 수 있는 구조는 세 개. 첫째, 동사가 나와. 그러면 얘네들이 동사 앞에서 주어 역할을 수행하는 거니까 무슨 격? 주격. 두 번째로는 주어 동사가 나와. 그런데 이미 주어가 있다는 얘기는 이게 주어로 사용될 수 없지. 그때는 주격이 아니라 무슨 격? 목적격. 그런데 이 목적격이 서로 같은 목적격이냐? 아니, 달라. 어떻게 구분할까? 문장 끝을 보면 알 수가 있어. 전치사가 있는 경우. 물론 이 전치사가 어디로 이동할 수도 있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있는 상태에서 문장 끝에 전치사가 있거나 아니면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잖아? 그때는 우리가 이 관계대명사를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르고, 정반대로 주어 동사가 있긴 있지만 문장 끝에도 전치사가 없고 앞에도 전치사가 없다. 그때는 우리가 얘를 전치사의 목적격이 아니라 동사의 목적격이라고 부르는 거야. 무슨 말이냐? 이 관계대명사가 이 동사의 목적어라는 얘기고, 그렇다면 얘는 당연히 타동사라는 얘기고, 이 타동사의 목적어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뒤에 또 목적어가 나오는 구조다, 안 나오는 구조다? 안 나오는 구조다. 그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자, 이제 대입을 해봐. 비동사는 대표적인 자동사라는 거 알지? 목적어 필요 없는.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주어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일 수 없고 말이야. 동사가 자동사라는 얘기는 목적어 필요 없기 때문에 동사의 목적격으로도 쓸 수가 없고 말이야. 그 다음에 이 문장이 어디서 끝난다고 봐야 돼? 여기서 끝난다고 보면 문장 끝에 전치사 없단 말이지. 관계대명사 앞으로도 전치사가 이동하지 않았다는 얘기야. 이 문장에는 전치사가 없어. 그러면 이거는 전치사의 목적격으로도 쓸 수가 없지. 여기는 관계대명사의 자리가 아니라서 관계부사로 들어가는 거지. 그런데 만일 학교 선생님이 여기에 멀쩡하게 있던 where를 이렇게 바꿔버릴 수는 있어. 어떻게? in which로. 다시 말해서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아, 그거는 가능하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는 where로 공부했지만 시험 문제에 정작 in which로 나와도 그거는 문법적으로 옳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또 봐. Everyone이 주어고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무슨 태? 수동태. 그리고 문장이 또 여기서 끝나. 주어 나왔지? 주격 관계대명사 쓸 수 있나 없나? 쓸 수 없어. 동사는 무슨 태? 수동태. 동사가 수동태일 때 동사의 목적어 있어야 될까 없어야 될까? 없어야 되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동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쓸 수가 또 없지. 아까처럼 전치사 없어. 그 앞으로 이동도 안 했다 지금. 자, 전치사가 없으니까 전치사의 목적격도 안 되지. 그러면 여기는 관계대명사가 될 수가 없고, 관계대명사가 될 수가 없다면 what은 지워야 돼. 왜? what은 오로지 관계대명사로 쓰이거든. 그럼 정답은 that으로 가는 거지. 그럼 이때 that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뭘로 사용된 걸까? 접속사로 사용됐다고 봐줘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아무리 비참한 것 같지만 실제 우리는 좋은 나라에서 살아. 우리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로 가볼까? 소녀들이 이렇단 말이야. 능동, 수동. 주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harm이 중요한 거지. 동사원형 harm. 해치다. 누구누구를. 자연스럽잖아. 타동사. 명심해. 동사가 자동사일 때는 수동태 안 되고 오로지 능동태. 동사가 타동사일 때는 찾아봐야지. 목적어. 나오는 경우와 안 나오는 경우. 어떤 게 능동? 목적어 나오는 게. 안 나오면 수동. 자, 목적어 어디서? 뒤에서. 그런데 뒤에 무슨 사 나왔니? 부사 나왔지. 이 얘기는 목적어가 나오는 구조다, 안 나오는 구조다? 안 나오는 구조잖아. 그러니까 무슨 태 구조? 수동태 구조. 그치? 일부의 나라들에서는 소녀들이 다친단 말이야. 이유는 걔네들이 교육을 원한다는 그 단순한 이유 때문에. 어떤 나라들에는 노예제가 아직도 있다고. 자, 동사, 능동태, 수동태, 그치? 동사 exist, 존재하다. 뭐뭐가 뭐뭐를, 뭐뭐가, 을를이 아니야. 목적어 필요 없는 자동사. 자동사는 무슨 태? 능동태, 수동태 큰일 나. 그러니까 주어가 노예제라고 하더라도 누가 수동태를 쓰니? 능동태를 써야지. 그리고 어떤 나라에 가면 애들이 굶어서 아이고야 죽는 경우도 있네. 뭐뭐에서 죽다. 반드시 전치사 to. 그러니 우리도 to. 됐지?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을 건데 그냥 선생님이 혹시나 해서 만일 몰랐던 분들 혹은 자신 없던 분들 딸딸딸딸 외워야 돼. 이거 여러분들 고3까지 가는 거 알아? 자, 결론 한번 내봐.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고 나서 최악의 날을 가질 수가 있어. 그래서 어떻게 행동할 수 있냐면 여러분이 가장 세상에서 비참한 사람으로 행동할 수도 있겠지만 필자는 절대 그러지 말래. 왜? 여러분은 그래도 복받은 사람이라고. 여러분보다 훨씬 더 불행한 사람 많다고. 그러니 제발 남들 생각하면서 살라는 얘기야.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이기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이기적.
요렇게 자기 중심적 센터 되지 말아라. 자, 이 부분 시험에 빈칸 넣기 당첨. 아니면 요 이기적이란 말을 학교 선생님이 self-centered로 주지 않고 이렇게 줄 수도 있어. 그래도 이기적이야. 알겠지? 요거 마저 필기해두고. 오케이. 통과해도 되겠어?